플라멩코는 사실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의 표현, 자기만의 방법대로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칸테 로만티카 하는 동안에도 정답 없이 갈 거지만 앞으로 조금의 정답을 찾아서 리듬을 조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배우냐고요? 네, 바로 배웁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요. <laughs> 시간이 없고 플라멩고를 만약에 배운다 그러면 세 박자 또는 네 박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저희 가장 좋아하는 박자가 세 박 아니면 네 박이에요. 그쵸? 풍, 짜, 짜, 풍, 짜, 짜, 풍, 짜, 자, 풍. 뭐 트로트 생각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세 박이죠. 네 박은 궁, 짜, 짜, 궁, 짜, 궁, 짜, 짜, 궁, 짜, 네 박자 속에, 그쵸? 이렇게 세 박하고 네 박을 기본으로 해요. 그런데 플라멩고에서는 세 박을 세 박으로 그냥 내려놨으면 참 편했을 텐데 1부터 3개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시계를 상상하세요. 12박으로 세요. 12박. 12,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셀 거예요. 정신이 없으시죠? 그럼 제가 잠시 여러분들이 보기 편한 표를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 12박자의 강세를 한번 외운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조금 친해진다. 정말 만나보자. 아, 얘가 어떤 아이인가, 12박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 판에 제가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사실 더 어렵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쉬운 거를 점프하고 여러분들과 많이 뭔가를 하고 싶어서 어려운 박자를 바로 점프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오늘은 아, 저렇게 강세가 들어가는구나. 저거 나는 전혀 익숙하지 않은데 하실 거예요. 당연히. 하지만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가 익숙해지겠죠. 네, 한번 볼까요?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 1, 2, 3, 4, 5, 6, 7, 8, 9, 10, 12 이렇게 돼 있네요. 보이실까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강세 있는 부분을 옆에 있는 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조금 더 큰 소리로 낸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소리 내셔도 됩니다. 시작해볼게요. 시작. 12, 1, 2, 3, 4, 5, 6, 7, 8, 9, 10, 12 이렇게 됐네요. 익숙해지셨나요? 전혀 안 익숙해졌다고요? <laughs> 계속 반복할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 강세를 내 마음속에 한 50% 정도 넣는다. 왜냐하면 이 박자만 알면 앞으로 4회차는 그냥 거저먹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이 제일 어려운 걸 하시는 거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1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됐을까요? 다시 한번 같이 해보는데 지금 어떤 자세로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서 듣는 분은 사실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앉아있거나 책상 앞에 앉아 계시거나 뭐 어디 바닥에 앉아 계실 수도 있고요. 그러면 편한 걸 선택해 볼게요. 지금 손뼉을 치거나 손뼉을 편하신 분 손뼉 치셔도 좋고 내 손으로 여기를 조용히 해야 된다. 발을 구를 수는 없다. 층간소음이 혹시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발을 사용할 수 없다. 그러면 자신이 조금 더 편하신 손, 보통 오른손이시겠죠? 손을 그냥 여기 위에 한번 놔볼까요? 이렇게 아무 쪽이나 아무 손이나. 그리고 난 층간소음 필요 없다. 그럼 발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손으로 그냥 한번 쳐볼게요. 어디든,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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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든 상관없습니다. 언제만 칠 거냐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 3, 그리고 7, 8, 10 요렇게만 한번 쳐볼 거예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어디? 12, 모르겠어. 3, 그 다음 뭐지? 6에 칠 것 같죠, 마음. 하지만 6을 피하시고 7, 8, 그 다음 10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손으로. 자, 가볼게요. 긴장하시고 준비 시작. 12, 1, 2, 3, 4, 5, 6, 7, 8, 9, 10, 10 요렇게. 이게 딱 한 꼼빠스죠. 이 한 꼼빠스를 익숙해질 때까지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손을 준비하시던 발을 쓰시던 뭐 나는 둘 다 싫어, 그냥 어깨라도 깜짝깜짝 해볼래, 상관없어요. 대신 중요한 건 우리가 지켜야 하는 강세 위치에만 소리를 내본다. 난 여기가 간지러워. 아우, 여기 칠까? 여기가 결려. 아우, 난 여기를 쳐볼까? 상관없어요. 엉덩이가 가려워. 모기가 물렸나? 엉덩이 치셔도 좋고요. 어디든. 대신 강세 있는 부분만 몸을 두드리던 손뼉을 치던 발을 쓰던 마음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셋, 시작. 12, 1, 2, 3, 4, 5, 6, 7, 8, 9, 10, 12. 네, 됐을까요? 그러면 우리 꼼빠스 음악에 맞춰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음악은 영원히 계속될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계속 음악을 깔아드릴 테니 12, 1, 3, 4, 5, 6, 7, 8, 9, 10, 11이 익숙해지는지 한번 봅시다. 자, 가볼까요? 6. 잠깐 들려드려볼게요. 12, 3, 4, 6, 7, 8, 9, 10, 11, 12, 1, 3, 4, 6, 7, 8, 9, 10, 11, 12, 3, 12, 1, 3, 4, 5, 6, 7, 8, 9, 10, 12, 1, 2, 3, 4, 5, 6, 7, 8, 9, 10, 발만 12, 1, 3, 4, 5, 6, 7, 8, 11, 12, 1, 3, 4, 5, 6, 7, 8, 9, 10, 11, 12, 3, 4, 5, 6, 5, 7, 8, 10, 11, 12, 3, 4, 5, 6, 7, 8, 9, 10, 11, 12. 저 빠져볼게요. 3, 4, 5, 6, 7, 8, 9. 쳐보세요. 1, 12, 1, 2, 3, 4, 5, 6, 7, 8, 9, 10. 한 번 더. 12, 1, 3, 4, 5, 6, 7, 8, 10. 한 번 더. 12, 1, 3, 4, 5, 6, 7, 8, 9, 10, 11, 12, 3, 7, 8, 9, 10, 11, 12. 네 번 해볼게요. 12, 3, 6, 7, 8, 10, 12, 3, 7, 8, 10, 12, 3, 7, 8, 10, 12, 3, 7, 8, 9. 마지막 크게 해볼까요? 12, 3, 6, 12, 이렇게요. 여러분 어떻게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오늘 이 12박이 마음에 조금 들어오신다면 다음 시간부터는 엄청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금 연습할 수 있게 제가 음악을 1분 정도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한번 들어볼까요? 그리고 조용히 난 이제 그만 들으려면 끄시면 되고요. 음악은 계속 가겠습니다. 박자 한 번만 더 정확하게 인지해 볼까요? 12, 1, 2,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요. 몸으로 익숙해지셔야 돼요. 몸하고 입에서 나는 이 구음이 정확히 내가 할 수 있을 때 사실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입으로 내는 걸 창피하지 마시고 입소리 그리고 어디든 쳐서 내는 소리를 이용해서 자, 한번 음악과 함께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할 수 있게 깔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이 12박을 기억하면서 오시는 거예요. 까먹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럼 다음에 힘들어지셔요. <laughs> 아셨죠? 약속하시고 자, 한번 가볼까요? 12, 1, 3, 4, 5, 6, 7, 8, 9. 같이 해볼게요. 12, 3, 4, 5, 6, 7, 8, 10, 11, 12, 1, 2, 3, 6, 6, 6, 7, 8. 여러분들만 8, 12, 3, 6, 7, 8, 7. 어디 쳐보세요. 하, 빠, 빠, 쿵, 쿵, 따, 따. 마지막 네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12, 3, 6, and 2, 3, 6, 8, 4, 마지막! 빨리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이 박자가 <laughs> 익숙해진 걸 약속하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